페파를 요즘 많이 썼더니 페파는 10개 정도 들어가줘야 되죠. 우리 페파님 가셨어요? 없어요. 페파님은 가셨네요. 자, cypress 흐름을 맑게 해주기 위해서 cypress 5개, 5개. 자, 너무 또 흐르면 안 되죠. Patchouli 2개. Patchouli는 정말 물엿보다 더 끈적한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다 들어갔나? 아, copaiba. Sandalwood 들어가고 tea tree 대신 copaiba. Copaiba. 코 비염에는 copaiba 하세요. 내가 좋아하는 copaiba를 세상에 5개. Copaiba 사랑합니다. 피부에도 좋고 간지럼에도 좋고 위염에도 좋고 너무 좋아. Myrrh! Myrrh! 이거 봐요. Myrrh. Myrrh 봐요. Myrrh. 나올기가 안 나올기가. 나온다 나온다. 하나 둘. 오, 웬일이고. 이래 성급하게 나오는 거 있기 없기. 그러면 안 돼. 그리고 Citrus Fresh를 하나, 둘, 셋, 넷, 5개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그 신종플루 성분, 신종플루 맞나? 인플루엔자, 신종플루. 그 flu, 그 이름 뭐죠? 그거 먹었던? 그거에 star anise라는 오일이 있는데 그 원료잖아요. 그래서 되게 떡상했었지요. 그리고 vegetable V6 넣어줍니다. 다 됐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소독한 딱꿍 눌러줍니다. 에센셜 오일을 만들고 나면 흔들지 마라. 왜? 기포도 생기고 얘네들은 빠른 거 싫어요. 그럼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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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한 30초만 비벼줍니다. 착착착착 착착착착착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우리 우아한 차장님 비염 오일이 완성이 됐습니다.